안녕하세요. 게임을 잘하는 것보다 잘하지 못해도 즐기는 걸 좋아하는 아재 게임낭만입니다. 제가 이번에 플레이를 해볼 게임은 2000년 6월 29일 블리자드에서 PC용으로 발매한 디아블로 2입니다. 이 게임의 장르가 다크 판타지 액션 RPG인데 이 게임이 PC 버전으로 출시가 됐을 때 어마어마한 인기가 있었어요. 그때 당시엔 진짜 모든 전국민의 게임하는 모든 사람이 디아블로2를 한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였죠. 그 이후에 이제 2001년 6월 27일 확장팩인 파괴의 군주가 발매가 됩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익스펜션셋이 파괴의 군주 확장팩이고요. 그리고 이제 정확히 20년 후에 2021년 9월 24일 디아블로2 레저렉션이 발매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하시는 분들은 오리지널보다는 레저렉션으로 많이 플레이를 하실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고전 게임을 다루고 그리고 옛날에 예전 우리가 친구들과 느꼈던 추억을 회상하는 그런 거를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저는 디아블로 2 오리지널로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오리지널이라고 해서 그 2000년에 발매된 게 아니라 2001년확장팩그 오리지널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선 캐릭터를 만들어 볼까요? 캐릭터는 아마존, 어쌔신, 네크로맨서, 바바리안, 팔라딘, 소서리스, 드루이드. 지금 오리지널에서는 이 어쌔신과 드루이드는 없었습니다. 이거 새로 이제 추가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스타크래프트 그 확장팩 브루드워에서 럴커가 없었던 럴커가 생긴 것처럼 그런 거랑 비슷한 맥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비슷한 맥락을 보시면 되고, 어 저는 누구로 플레이를 해볼까 생각을 하다가 소설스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이름을 이제 만들어 주면 되고요. 하드코어라는 건 뭐냐면은 죽어버리면은 그냥 끝나버려요. 그냥 캐릭터가 아예 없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하드코어는 즐기실 분들, 하드코어를 즐기실 분들을 즐기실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는 못합니다. 저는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자, 이제 시작을 했고요. Good day. 마리부, 이제 처음에 이제 시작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해주는 친구가 있습니다. 이게 진짜 인기가 워낙 많다 보니까 이제는 이제 죽기 전에 꼭 해봐야 할 비디오 게임 1100, 아, 1001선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 1000개의 게임 중에 하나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 정도로 인기가 많았던 게임이고요. 제가 2000년도 하면은 군대에 제대했을 당시에요. 지금 2000년 제가 6월 20일 제대를 했는데 이 게임이 2000년 6월 29일 발매가 됐구요. 그리고 그 확장팩은 2001년 6월 27일 1년 뒤에 발매가 됩니다. 근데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이제 군대 갔다가 학교에 복학을 했는데 당구장이 있던 자리에 게임방이 생기고 반은 스타크래프트 반은 디아블로 2 그리고 가끔 아니다 반이 아니라 3분의 1씩이었죠 3분의 1은 스타크래프트 또 나머지 3분의 1은 디아블로 2 그리고 또 나머지 3분의 1은 포트리스 그리고 어쩌다 웹 서핑 한명두명 고를 했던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포트리스 2도 상당히 많이 플레이했던 를 기억이 있는데, 어 보통 이제 탭을 누르게 되면은 지도가 나오고 지도 같은 경우는 옵션에서 이렇게 중간으로 이렇게 모일 수도 있고 이렇게 지도 이렇게 색상도 그러니까 밝기도 F10을 눌러서 변형시킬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지도를 이렇게 미니맵으로 만들도록 할게요. 미니맵 미니 상태에서 이렇게 밝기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한국어 자막이 지원이 돼서 처음에 저는 이걸 할때다 이제 내용을 알기 위해서 다 읽으면서 플레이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해서 한번 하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그냥 무조건 레벨 올리기에만 힘썼죠. 뭐 카오방 돌고 막 레벨 올리는 거 도와주세요. 막 그러면서 캐릭터 키우는 거 도와주세요. 그러면서 막 플레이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주말에 이제 친구들하고 밤새서 이제 게임방에서 기아블로하고 스타를 했던 그런 기억도 있습니다. 지금 자매단들이 저주에 걸려가지고 안 다리에에 덜어 펴졌다고 말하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제 안다리에를 이제 죽이는 게 액트 1의 이제 스토리인 것 같습니다. 이게 한마디로 그러니까 나쁜 놈 잡는 거 도와줘라고 하는 얘기를 되게 길게 얘기하는 거죠. 아, 2000년도 같은 경우는 이제 그리고 또 지포스 어, 엔비디아의 지포스가 이제, 그, 이제, 후발 주자로 이제 출시를 했죠. 그때 당시에는 부두, 3D FX, 부두 그래픽 카드가 거의 독점을 했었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역전이 되더니, 지금 엔비디아 주가가 장난 아니죠? 그때 제가 그 현주 컴퓨터에서 AS도 했었어요. 군대에서 이제 제대하고, 학교 복학하기 전에, 그때 당시에 이제 지포스 나오고, 이게 좀 가격이 저렴하다, 뭐 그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좀, 그때 주식에 제가 눈이 떠가지고, 조금만 공부를 했었더라면, 엔비디아 주식을 좀 사놨었더라면, 에휴, 지나간 얘기 해서 뭐합니까? <laughs> 이제 퀘스트가 생겼죠? Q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나오죠? 로그 캠프 밖에 있는 데노브 이브를 찾으시오 이제 찾아가지고 잡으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I버튼을 누르면 아이템도 창을 열 수가 있고요 무기는 무기는 두개 이렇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T를 누르면 이렇게 그각 캐릭터마다 이렇게 스펠이 있는데 소서리스 같은 경우는 마법사잖아요 그래서 콜드 스펠, 라이트닝 스펠, 파이어 스펠 세 가지 있습니다. 근데 거의 콜드에 이거를 제일 많이 썼던 것 같아요. 프로즌 오브 이 것만 많이 올려가지고 요걸로 그냥 누비고 다니지 않았나 그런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이 당시엔 진짜 친구들하고 이런 저런 얘기하면서 많이 플했던 기억이 나네요. 마우스 왼쪽 버튼 누르면 이렇게 가격을 하고요. 여기처럼 왼쪽 오른쪽은 이렇게 파이어볼을 발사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잡죠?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는 만약에 많이 떨어지면 안 보이잖아요. 그때는. Alt 키를 누르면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은 솔직히 다 아신, 워낙 플레이를 많이 하셨으니까 다 아실 겁니다. 네. 이 당시에는 이제 처음에 이제 사람들한테 이제 도와달라고 하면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그랬다 부르면 따라가서 퀘스트만 완료하고 그러다 보면은 하루 만에 레벨도 90까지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 가지고 이제 캐릭터들 전부 다 그렇게 올려 놓고 플레이하고 했던 기억이 있네요. 근데 너무 그렇게 해 버리면 재미가 없으니까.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그 무슨 조던 링인이 하면서 막 이상한 크랙을 거의 많이 걸었죠 크랙 같은 것도 많이 걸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지금은 그런 건다 없어졌겠죠 에너지 채우는 거있고요덴 오브 이블 로그 캠프 밖에 있는 데노브 이블을 찾으랍니다 여기서 이제 그 동굴 동굴이겠죠 데노브 이블 동굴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저는 퀘스트 한 개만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노멀 게임을 깨면은 나이트메어, 그 다음에 헬, 그렇게 세 가지가 존재하는데 이제 나이트메어가 가게 되면은 노멀에서 카우방이라는 걸열 수가 있습니다. 그럼 거기서 이제 아이템 많이 먹고 거기서 레벨을 많이 올렸던 기억이 있어요. 그때 당시 친구들하고 야 카우방 돌러가자, 그러면 그게 뭐냐면은 야 디아블로 2 하러 가자 그런 말이었죠. 레벨을 올랐습니다. 레벨이 오르면, 은 이렇게, 하나씩, 만들, 마, 그, 키를 올릴 수가 있구요. 파이어부터 하나씩 해볼게요. 그리고, 능력치를 올릴 수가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 능력치를. 이렇게 때려주구요. 아, 근데 잠깐만, 나왜제코 때리고 있지? 그냥 마법 쓰면 되는데. 이렇게 쓰면 되죠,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나가죠. 근데 그, 찾아야 되는데. 지금 그 동굴을 찾아야 되죠. 어디 있을까요? 동굴이 아이고, 이 밑에 스태미너가 다 달게 되면은 또 뛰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렇게 채워주셔야 돼요. 진짜 옛날 생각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하시는 분들은... 리메이크된 디아블로 레저렉션으로 많이 플레이할 를 텐데 저는 이 게임으로 이제 설명을 드리는 이유가 어, 얘 추억을 한번 그 다시 한번 이렇게 느껴보시라고 그런 차원에서 오리지널로 진행을 해본 겁니다. 이렇게 잡아주고, 어, 근데 나가는 길이 어디지? 쪽인가요? 또 걸어. 이렇게 싸 줄게요. 저는 이제 원래 군대 가기 전에는 플레이스테이션 플레이스테이션 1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플레이스테이션 1을 좀 이게 많이 좋아했죠. 근데 이제 군대 가면서 이제 게임 그걸 전부 다 끊고 군대를 가게 되, 됩니다. 찾았죠. 그리고 나서 이제 게임을 안 하려고 했는데 이런 PC로 변화되어 있는 거예요. 그 가정용 게임 시장이. 물론 PC방도 있지만 그러면서부터 이제 PC 게임을 몇 개씩 하기 시작했습니다. 퀘스트 목록도 떴죠? Q 누르면은 덴에 있는 모든 몬스터를 없애야 한다 그냥 다 잡아주면 됩니다 아이템 이렇게 먹어주고요 몇 마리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다 잡아주면 돼요 이 녀석들을 먼저 잡아야 됩니다. 제네지 소환을 하기 때문에 먼저 잡아주셔야 돼요. 캡. 스 이거 먹으면 뭐 머리 모양 바뀔 겁니다. 그죠? 바뀌었죠? 업 없고, 있고, 없고, 있고, 있고, 없고. 그쵸죠 있고 없고 하니까 또 예전에 그 코빅에서 앞머리 있고 없고. 그 계기가 생각납니다. 엄청 웃었었는데 진짜로 이런 참 한번 봐주고요. 레벨이 또 올랐습니다. 2000년도 이때가 이제 PC게임이 이제 온라인으로 많이 나오기 시작했죠. 저는 그들에서 그때 당시에 많이 했던 게 포트리스도 많이 했어요. 새로운 마법 한번 써볼까요? 포트리스 같은 경우는, 어, 길드까지 가입을 했었죠. 길드까지 가입해서. 만화가 중요하니까, 이 친구는. 길드 가입해서 막 대전까지 놀러 갔다 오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범규? 뭐야, 이거? 누르고 있으면 되죠, 이렇게. 얘는 멀리서 쏴야겠다 이쪽으로 가볼까요? 지도 보면서 좌측 지도를 보면 아이, 안 좋아, 이거. 여기도 이렇게 눌러서 단축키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뭐다 아시는 내용일 거라고 생각하고 그런 건 넘어가도 될것 같아요. 대충 말씀드린 다음에 봅시다. 힘이 부족하죠. 처음에는 돈이 없어서 이걸 뭐가 되는데 디아블로는 돈이 필요가 거의 없어요. 뭐 거의 필요가 없는데 꼭 보면 친구들 중에 좀 특이한 친구들 한명 있잖아요. 나는 뭐돈 모아서 뭐 부자가 돼야지 막 그런 그런 그 게임원인데도 그런 친구들 그 친구 중에 한명 걔는 돈만 막 모으러 다녔던 그래서 야 죽으면 없어질 거고. 아이템 살수 있는 것도 별로 그냥 나오는 게 많은 거지 돈으로 상대로 살수 있는 게 별로 없는 거 같은데 왜 그렇게 모으는 거야 그러니까 도박을 한다고 여기 아 도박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에 그 랜덤으로 아이템 나오는 건데 그것 때문에 그런 건지 좀 모르겠는데 짜좀좀 괴짜 친구가 있었습니다 퀘스트가 나왔다는 거는 이제 네 마리 요요요 여기 당 아니 아닌데더 있는데. 만화가 없어서 아 이거 죽는다 만화 있죠 여기 이렇게 싸줄게요 하나 남았죠 어부치 나왔구요 노란색 같은 경우는 이게 뭐, 레어 아이템, 뭐, 매직 아이템, 뭐, 세트 아이템, 그래가지고 그런 게 있는데, 요렇게 지금 보면은 많이 있습니다. 옵션이 많이 달려 있어요, 요렇게. 그래서 요런 거를 많이 이제 해주셔야 되는데, 찾는 게 중요한 거죠, 우선은. 저 아이템이 랜덤으로 나오는 거니까. 이제 한 마리 남은 것 같은데, 그죠? 나 몬스터 한 마리, 어디서 찾냐? 이쪽에 있나? 그래서 이제 세트 아이템이나 뭐 그런 아이템도 찾으러 돌아다니려고 하면 거의 그랬죠. 그런 걸 만들려고 한 거죠. 이제 덴 오브 이브에 이렇게 빛이 들어왔습니다. 퀘스트 나왔죠. 아카라에게 돌아가 보상을 받으시오. 이렇게 하면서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이제 친구들하고 막 이렇게 시끄럽게 막 얘기하면서. 플레이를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물론 대학교 복학 때니까 이제 23살 그때지만 그 전에는 이제 오락실이 막게 성행을 했다면은 이제부터는 이제 이런 PC 게임 온라인 게임 가정용 온라인 게임이 성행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 오락실이 줄어드는 거예요 오락실이 이제 없, 거의 없어지고 이제 이런 pc 게임이 이제 성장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막우주죽순 생겨났던 걸로 기억을 해요 어찌됐든 그게 이제 지금까지 이제 pc로 이어져 pc 게임으로 이어져 오고 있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옛날에 오락실이 가끔 이제 그립다 뭐 그런 생각이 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그 고전 게임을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이유인 것도 그런 이유 때문에 올리는 거고요. 어찌됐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에 다른 좀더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